남녀 사이 어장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. 만약 남자야, 남자야, 여자야. 내가 남자다 지금. 여자가 대답을 해. 야, 근데 우리 썸이야? 우린 관계가 너무 애매한 것 같아. 우린 썸이야 아니면 연애 중인 거야? 했을 때 연애지! 이러면 <laughs> 어장 아니고 뭐? 썸? 연애? 장난쳐? 야, 너랑은 아무것도 없어. 이러면 어장. 그리고 또 뭐냐? 썸이지? <laughs> 썸이야 우리. <laughs> 이러면 어장. 야, 어장 당하지 마라. 알겠나?